말씀드렸는지 한번 볼게요. 오늘은 이제 공부하는 방법을 이번 주까지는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자, 304페이지죠. 마하무드라요. 자, 마하무드라 여기 보면은 뭐가 나오나요? 마하무드라는 하면서 뭐 위대한 인장이다. 그리고 산스크리트 나오고 대인 해서 한문 나오고 쭉 나오죠. 근데 여기에서 인도 후기 밀교, 티베트 불교, 신역파 해가지고 뭐 까규파, 샤가파, 겔육파, 뭐 이게 티베트 불교 저도 몰라가지고요. 이렇게 막 나와요. 철학과 명상의 체계다. 마음을 안으로 향하게 해서 대략과 공성, 방면과 공성이 둘이 아닌 본성의 마음을 발견하고 뭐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 마하무드라는 실질적으로 요가에서만 한 게 아니라 불교에서도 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이 마하무드라의 모양을 보면 이 책에 마하무드라가 나옵니다. 마하무드라 몇 페이지에 있나요? 자, 무드라 책에 보시면요. 421에 있죠. 421에 보면 무드라의 종류가 쭉 나오고요. 그리고 거기에서 마하무드라 찾아보실까요? 케차리 무드라 해서 따다기 무드라 페이지 460에 보면 마하무드라가 나와요. 그러면은 이제 이 심리학 책만 보면 마하무드라는 뭐 알기 어려운 티벳 무슨 불교 이름 막 이렇게 나오는데, 아 이게 뭐지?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는 나오지 않고 이론적인 내용만 나와요. 그래서 요가 탄트라에서는 네 가지 무드라 가운데 하나로 사용되고 있고 하타요가 프리디카에서는 자세의 하나로 표현된다. 뭐 이렇게 쭉 나오거든요. 근데 그 자세가 어떤 것인지는 이 책을 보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난 학기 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렇게 앞으로 구부리면서 턱을 당기는 이런 자세거든요. 근데 반대로 무드라 반다 이 책에는 이런 철학적인 내용이 나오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거를 두 개를 같이 하시는 게 도움이 돼요. 근데 여기에서 나오면 요가 딴트라라고 나오거든요. 그럼 마하무드라의 용어는 요가 딴트라에서 네 가지 무드라라고 했는데 딴트라는 뭐죠? 이게 헷갈리죠? 그러면 이 책에 보면 페이지 3에 아사나 프라나야마 무드라 반다의 페이지 3을 펼쳐보실까요? 거기에 위에서 두 번째 줄 보시면 탄트라는 하고 나오거든요. 탄트라는 따노띠와 뚜라야띠의 두 단어의 결합인데 확대와 해방을 의미한다. 따라서 탄트라는 의식을 확장하고 에너지를 자유롭게 하는 과학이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석사 과정에서는 사실은 많은 양을 읽으셔야 되는 게 지금처럼 책을 보셔야 되거든요. 근데 박사 과정에서는 사실은 마하무드라 이거 하나만 가지고 한 학기를 해도 시간이 모자라요. 그래서 박사 과정에 들어가시면 좀 더 이렇게 핵심적인 것을 더 깊게 보게 되면 마하무드라 하나도 한 적어도 200, 300권은 넘지 않을까요? 그래서 200, 300권 이상을 보면서 마하무드라에 대해서 쫙 해서 이게 한 500페이지의 페이지가 나오면 박사학위 논문이고요. 이제 석사 공부하실 때는 지금처럼 막 정신없이 책을 막 보면서 아, 여기서는 마하무드라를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러면은 다른 책에서는 어떻게 얘기했지? 탄트라는 어떻게 볼까 하는 걸 지금 이 책과 이 책을 계속 오가니까 막 정신없죠. 근데 이제 두 권을 보는 건 너무 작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원서와 함께 그것과 연결된 지난 학기에 본 이 무드라 책에 또 마하무드라가 나오니까 이 책을 같이 보면서 공부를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정리하세요 했던 게 감각이죠. 페이지 415입니다. 그래서 감각, 지각, 인지 해서 앗, 뭔가 보인다. 앗, 뭐지? 감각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감각은 이제 우선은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 해서 5가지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감각에 대해서는 요가에서도 감각을 제어한다. 이게 아주 기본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하지 않으면 안 된다 하는 게 이제 앞에 나오는데요. 자, 그러면 이제 전체적인 내용을 쭉 말씀을 드렸으니까 우선은 요 책은 이제 우선은 만나서 좀 보거나 요거는 보이세요? 요거는 예, 서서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가 아사나 소개를 이제 하면서 왜 이 책과 연결해야 되는지는 이미 동영상에 30분 내용으로 올려놨어요. 거기에는 책을 그냥 읽어드렸거든요. 그래서 나는 잘 모르겠다, 요가에 대해서 개념이 잘 안 쓴다 이러시면 유튜브에 있는 그걸 보시고요. 지금은 조금 더 깊이 있게 그리고 조금 빨리 그리고 말씀드린 내용에서 좀 빠진 내용들을 쭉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페이지 9페이지로 가겠습니다. 9페이지 피셨나요? 자, 요가 아사나는 우선은 자세를 편안하게 하고 장시간 동안 편안하게 앉는 거다. 이 내용만 봐도 명상을 위한 기본이죠. 그래서 명상을 위해서는 이 기본 자세를 열어야 되는데요. 두 번째 paragraph에 보면 에너지 통로와 신적인 기관을 열어주는 확실하고 특별한 몸의 자세인 아사나를 깨달은 분들은 발견했다. 그러니까 에너지 통로를 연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에너지 통로를 열기 위해서는 우선은 몸과 호흡과 마음, 이게 한꺼번에 다 조절이 돼야 되는데요. 몸에 있는 그 상태를 근육과 관절로 먼저 움직이고 조금 더 안쪽으로 호흡, 그리고 에너지의 흐름을 잘 활성화시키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를 볼게요. 10페이지로 갈게요. 왜 동물 자세를 많이 따라하는가? 동물들은 자연과 함께 조화롭게 움직였기 때문에 요가 동작들은 자연의 상태에서 움직였던 그 토끼 자세라든지 호랑이나 나비 자세라든지 이렇게 그 움직임을 통해서 내 스스로의 호르몬을 활성화시키면서 그것들이 잘 움직일 수 있도록, 그리고 건강을 잘 유지해서 본성이 잘 보존되고 삶에 도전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진 게 아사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뿌라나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제가 유튜브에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뿌라나는 기라 그러기도 하고 에너지라 그러기도 하고 뭐 호흡이라고도 얘기하고 뿌라나 야마를 호흡이라 그러죠. 근데 뿌라나를 이제 확대해서 호흡이라고 얘기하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그게 틀린 건 아니고요. 앞뒤의 문장을 보고 뿌라나의 의미가 워낙 크니까 이거를 좀 잘 보고 왜 이렇게 나는 번역한다 하는 거를 각주를 다시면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그냥 기나 에너지, 생명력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이 기운이 잘 흐르기 시작할 때 독소가 제거되고 몸이 유연해지고 그리고 불가능한 자세가 우아하게 되고 그리고 대단한 자세로 이렇게 발전된다라고 나오는데요. 요즘에 하는 요가 <laughs> 선생님들 동작 보면은 호흡을 좀 안 하세요. 그래서 많이 다칠 수가 있고 배의 움직임이 없다는 건 이미 이제 가슴 있는데 탑을 입는다거나 배에 있는데 조이는 옷을 입었다면 이미 호흡은 없는 거거든요. 그 상태에서 어려운 동작을 하시면 크게 다치게 돼요. 그러면 명상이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요가의 핵심은 명상이고 어려운 동작을 하는 것도 명상을 위한 그냥 준비 단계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분은 몸을 풀지 않아도 그냥 앉으면 아이처럼 숨을 쉬면 그냥 명상을 하시면 돼요. 근데 나는 뭔가 걸린 게 많아요. 감각과 인지와 이런 것들을 다 정리하시다 보니까 아, 나한테 걸리는 게 좀 있다는 걸 아마 보신 분들도 있고 아직 못 찾았다 그러면 다시 한번 보시면은 아마 다 걸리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걸리는 부분이 많으면 어려운 동작을 찾아서 해야 돼요. 그리고 막 버텨야 돼요. 이거 좀 이해가 안 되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면요. 마음이 고요해요. 그리고 나는 별로 문제가 없어요. 그럼 편안하게 앉으면 명상이 되나요? 안 되나요? 명상이 돼요. 근데 막 짜증이 났어요. 아, 그리고 화도 나요. 그리고 막 일이 잘 안 돼요. 근데 이게 상황이 풀릴 것 같지도 않아요. 화닥질이 나요. 짜증나 죽겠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앉으면 명상이 되나요? 안 되나요? 안 돼요. 그럼 명상이 안 되면 어떻게 해요? 특히 이제 지혜로운 어머니들이 그러죠. 아유, 나 나가서 걷기나 하고 와야 되겠다고.
그러면 걷는 거예요. 아휴, 나 나가서 좀 뛰고 와야 되겠다고. 그럼 뛰는 거예요. 그래서 요가 경전에 상근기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앉는다. 하근기일수록 어려운 동작을 찾아서 막 하고, 더 하근기는 나 이런 동작이 돼. 난 성공했어 라고 얘기한다. 그래서 요가 동작 중에 이 책에도 계속 강조되는 게 어려운 동작은 치료의 요법에 의해 필요할 때 그때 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어려운 동작이 안 된다고 실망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걸 계속 강조하는데 이게 너무나 많이 덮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운 동작보다는 깊은 호흡에 더 많이 집중하셔야 되고요. 더 고요한 호흡에 집중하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근데 고요한 호흡과 깊은 호흡이 안 된다. 그러면 말씀드렸던 음식을 조절하고 지금처럼 좀 나가서 막 뛰고 걷고 그리고 막 운동하고 그리고 어려운 동작을 하면서 막 이겨나가면서 하나하나 조금 아주 가벼운 상태에서 조금 성취감도 좀 느껴보고 이렇게 하는 게 도움이 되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요. 비보이들 춤추는 거 보셨어요? 아마 우리나라가 전 세계 1위라 그러죠. 화면을 한번 보세요. 대단하거든요. 그리고 아크로바틱 하는 분들 보세요. 요가 동작하고 비슷하지만 요가 선생님들보다 훨씬 잘해요. 그럼 그분들은 깨달았나요? 안 깨달았죠? 그냥 열심히 하시는 거죠. 뭐 그러다 깨달을 수도, 명상을 하셔야지 깨달을 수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그런 어려운 것들을 했다고 요가를 이루었다라고 얘기하고 나는 요가의 단계에 올라갔다라고 얘기하는 건 잘못된 표현이에요. 그래서 요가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단계라는 게 없습니다. 근데 여기에도 초급, 중급, 고급이라고 써 있는데요. 시바상히타에도 나오죠. 근기가 최상근기에서 최하근기로 나와요. 단계를 나누지 않아요. 근데 이거를 단계를 나눈 건 그냥 그룹을 나눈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알아듣기 쉬운 그런 그룹을 나눴다는 걸 내용을 보면 아실 거예요. 그래서 고급 단계도 초급 단계에 해당하는 그 관절을 움직이고 손마디를 움직이는 이런 것들도 시작하는 거거든요. 명상을 할 때도 어려운 요가 동작을 할 때도 그래요. 부처님은 근기를 나눴나요? 안 나누셨나요? 부처님도 안 나누셨죠. 부처님은 그래서 그 인도에 있는 카스트 제도도 무너뜨린 분이잖아요. 그래서 부처님이 근기를 어떻게 나눈다고 말씀하셨죠?
행위로서만 브라흐만이 되고 행위로서만 불가촉 천민이 되는 거다. 그러니까 어떤 행위를 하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삶의 근기가 나눠진다는 건 나눠진 건가요? 안 나눠진 건가요? 이게 strict하게 딱 나눠진 게 아니라 유동성이 있는 거거든요. 쉬바상히타도 최상근기와 최하근기가 같이 섞일 수 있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부처님이 말씀하신 대로 살인자도 그 앙굴라말라인가요? 저 정확하지가 않은데요. 그 살인자가 손가락을 막 달고 다녔죠. 사람들을 죽일 때마다 그 손가락을 달고 자랑을 했던 그도 깨달았거든요. 예수님도 근기를 나누지 않았죠. 그래서 예수님도 여자나 아이는 거의 벌레와 같이 취급했던 그 시대에 여자와 아이를 남자와 똑같은 그런 위치로 보셨거든요. 하물며 깨달음으로 향하기 위해서 수행하는 단계인 요가의 그룹과 근기를 나누는 거는 사람을 근기로 나누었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 사람을 근기로 나눈 게 아니라 상황에 따라서 지금은 요 상태니까 이렇게 가는 게 좋고 누구나 바뀔 수 있다. 그리고 이게 뒤섞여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가 선생님들이 정말 주의하셨으면 좋겠는 게 요가를 그레이드를 나눠서 하는 거는 위험해요. 그러면 관절이 무너지거나 또는 과신전 때문에 어깨가 나가거나 관절이 나가거나 척추가 나가거나 그런 위험한 게 오래 앉아서 명상을 할 수가 없습니다. 고관절이 나가거나 척추가 나가면 숨이 깊게 들어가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리듬 체조 선수할 때 부러졌던 허리 때문에 지금 30년 동안 계속 근력 운동도 하고 이거를 숨을 쉬기 위해서 1시간 명상을 위해서 4시간 이상의 근력 운동을 하거든요. 그럼 숨이 깊게 들어가요. 이제 그 시간이 점점점 짧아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조금 숨을 위해서 동작을 하는 거지, 동작을 위해서 또는 내가 조금 더 어려운 단계의 동작을 하면서 요가를 잘하고 있다. 이것을 내세우기 위해서 요가를 한다면 다시 첫 단추부터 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자, 그게 이제 바로 10페이지에 있었던 요가 아사나와 뿌라나 이 내용에 해당해요. 부담이 확 풀리시죠? 그래서 유연성 없어도 됩니다. 그래서 에콜스 요가에서는 유연한 거 하지 않아요. 제가 리듬 체조 선수였음에도 불구하고 뒤로 젖히는 거나 좌우나 앞뒤로 개각하는 거, 이거는 숨과 요즘에 대근육을 많이 움직이지 않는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동작을 하고 숨을 쉬세요 하는 거는 오히려 긴장감을 일으켜서 요가의 목적과 멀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동작을 안 한 지 벌써 한 20년은 넘어요.
그게 스마트폰, 컴퓨터 때문에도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유연한 동작이 안 돼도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가 아사나와 쿤달리니가 나오는데요. 이제 그 11페이지를 한번 볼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가 동작은 해야 돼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근력 운동을 올려드렸죠. 해보셨나요? 이렇게 잠깐 멈추면 긴장하시죠? <laughs> 해보셨나요? 제가 막 동작하면서 촬영하느라고 선생님들 한 두세 명이 막 도와주셨거든요. 간절히 해보셔야 됩니다. 예, 하셔야 되고요. 저도 그건 매일 하는 거고요. 그게 명상에 많이 도움이 돼요. 그래서 이번 주에는 제가 약속한 대로 태양체위를 녹화했거든요. 그래서 태양체위도 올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태양체위보다 더 중요한 게 그 뒤에 나오는 몸을 풀면서 흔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평상시에도 긴장을 풀 수 있게 움직이면서 푸는 동작을 올려놨어요. 지난 학기 하셨던 분들은 그 패턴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 것들이 왜 필요한가를 한번 볼게요. 11페이지를 보면 하타요가는 몸을 강하게 하고 건강을 개선할 뿐 아니라 인간 의식의 진화를 초래하는 고도, 이런 거 어렵죠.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몸을 강하게 하고 건강하게 한다. 그리고 아, 내가 굉장히 발전적으로 될 수 있다. 그냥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이거는 너무나 그냥 문자적인 문자죠. <laughs> 그냥 넘어갈게요. 그래서 요가 아사나와 몸과 마음의 관계를 쭉 보시면요. 이제 예를 들면 이게 중요합니다. 아사나의 목적은 난관을 덜어주는 데 있다. 그러니까 육체적인 난관, 정신적인 난관을 덜어주는 데 있다. 몸과 마음은 모두 긴장할 수가 있는데요. 그것은 우선은 나를 좀 숨기기 위해서 긴장하는 거다. 이렇게 보셔도 되거든요. 몸이 긴장됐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몸이 언제 긴장되시나요? 마음이 긴장되면 몸이 긴장되죠. 그리고 어때요? 몸에서 더 이상 버티지 못할 과부하나 자극, 감각, 지각, 오감 그거 정리하시면서 느끼셨죠? 외부에서 자극이 왔을 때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의 한계점을 넘어가게 되면 몸은 난관에 부딪혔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긴장해요. 근데 너무 편해요. 어머니 품 같아요. 그래서 아주 숨쉬기가 좋아요. 그럼 이렇게 긴장하나요? 완전히 풀어지죠. 그럼 뭐가 나와요? 트름이 나오고 방귀가 나오죠. 자, 우선은 <laughs> 책을 덮으시죠. <laughs> 책을 덮으면 좋다 하신다 그래요. 자, 이렇게 볼게요. 연애를 해요.
첫 만남이에요. 선을 보러 갔어요. 잘 보여야 돼요. 예뻐 보여야 돼요. 옷을 조이는 옷을 <laughs> 입었어요. 그러면 옷이 꽉 조여요. 근데 막 밥을 먹지를 못했어요. 배가 가스는 부풀어 올라오고 위로 트름은 올라오고 싶어 하는데 배는 고파요. 너무나 <laughs> 괴로운 상태예요. 그럼 집에 가면 어떻게 되죠? 딱 풀어놓으면 방귀 나오고 트름 나오고 먹죠. 안 그러세요? 아, 경험이 없으신가요? 바로 그 상태예요. 그래서 요가를 할 때는 조이는 옷을 입고 옆에 사람한테 잘 보이려고 요가를 하면 숨이 안 들어가고요. 긴장이 풀어지지 않고 요가를 하는 게 나의 은신처라고 느껴지지 않고 그게 난관에 봉착한 상태라고 느껴서 오히려 이렇게 텐션이 올라가서 숨이 깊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이 책에도 보면 페이지 15페이지에 보면 의복이 나오는데 수련하는 동안은 느슨한 옷을 입는다 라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옷은 그냥 아주 편안하게 늘어진 옷을 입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게 억제되고 나면 감정의 억제는 폐와 횡격막, 호흡 과정의 부드러운 기능을 꽉 조이고 저해하면서 천식과 같은 형태의 질환을 악화시키게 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호흡기의 질환은 어떤가요? 긴장에서부터 와요. 숨을 잘 못 쉴 때. 자, 그럼 숨을 못 쉴 때 이걸 이제 이해하셔야 되는데요. 그래서 이 불교 심리학 책이 또 그리고 상담이 여기 아주 직결돼요. 누군가 상담을 하러 왔어요. 심리적인 상담이에요. 너무 초조하고 불안하고요. 근데 말씀하시는데 이게 천식이에요. 계속 이렇게 숨을 쉬어야 되고 기계가 있어야지만 숨을 쉬어요. 그럼 어떤 느낌인가요? 지금 한번 그 화면을 보면서 같이 한번 해보세요. 생각이 있나요? 없나요? 아마 땀이 나실 거예요. 그리고 항상 텐션을 느껴요. 자, 그럼 그 상태에서 나한테 상담을 하러 왔어요. 또는 그렇지 않더라도 일반적으로 명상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숨이 얕아요. 근데 나한테 상담을 하러 왔어요. 좀 더 나아가 볼까요? 요즘은 비염은 거의 100% 있어요. 제가 수업 시간에도 여쭤보면 100명이면 99명이 거의 비염이고 한 명은 조금 덜할 뿐이라고 얘기해요. 그럼 비염은 어때요? 숨이 잘 쉬어지지 않아요. 그러면 킹킹거려요. 또는 축농증이 있어요. 그러면 어떤 심리 상태가 되죠? 숨이 잘 안 쉬어지면 우선 답답해요. 그리고 긴장감을 느끼게 돼요. 마음에 여유로움이 없어요. 그러면 누군가 나한테 얘기를 하면 어때요? 조급하게 빨리 대답해요. 그럼 그 상태는 어떤가요? 공격할 수 있는 기본 자세가 돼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천식을 심리학적으로 풀 때는 공격적이다 또는 잔인한 성향이 드러난다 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잔인한 성향은 누구에게나 있고요. 저에게도 있겠죠. 누구에게나 있지만 숨을 못 쉴 때 사람들이 잔인해지고 폭력적이라고 표현해요. 근데 그거는 잘못된 표현은 아니지만 숨이 안 쉬어질 때, 지금 한번 쉬어봤지만 어떤 느낌이죠? 누군가 나에게 긴장감을 주고 텐션을 준다. 그러면 나도 아니에요 라고 이렇게 막게 되거든요. 근데 상대방이 볼 때는 그게 나를 밀어냈어, 공격했어, 그럼 잔인한 거 아니야? 이렇게 확대 해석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분의 몸의 상태를 생각하면 그게 잔인함이나 공격성이 아닌 아, 살기 위한 보호막이구나 라고 이해하게 돼요. 이게 관세음보살님이 천수천안으로 사람을 이해했다 하는 것을 의학적으로 이해하는 방법이기도 하거든요. 심리학적으로 이해하는 방법이기도 해요. 그래서 상담을 하시는 분들은 의학적인 자료나 또는 요가적인 자료나 그것과 함께 심리적인 상태를 보지 않으면 그분의 마음을 이해하기 어려워요. 그리고 내 몸의 상태를 이해하지 않고 상대방의 마음의 상태를 이해하는 것 또한 불가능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이 책에 아주 좋은 자료가 많은데요. 자, 그러면 11페이지에 근육의 긴장은 몸의 어디서나 발생한다. 몸의 경직은 경부 척추염이나 얼굴의 신경통 등에 나타나기도 한다. 여긴 구안와사도 나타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잠자고 있는 그런 에너지를 자유롭게 만드는 게 몸을 강인하게 하고 마음을 가볍게 하고 창조적이고 즐겁고 균형 잡히게 한다. 자, 그럼 이걸 보면서 저처럼 생각하신 분들도 이제 몇 학기 들으신 분들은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여쭤볼게요. 잠자는 에너지를 자유롭게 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자세는 뭘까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잠자는 자세를 자유롭게 한다. 어떤 자세일 것 같아요? 가장 이완된 자세죠. 그러면 가장 이완된 자세는 어떤 자세인가요? 송장체위인가요? 송장체위는 죽지 않은 사람이 죽은 자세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긴장감을 느낄 수 있어요. 근데 여기에도 그 송장체위가 나와요. 송장체위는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편안하게 이완하게 몸을 이렇게 풀어놓고 그렇게 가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완할 수는 있다고 하지만 아마 누워 계셨던 분들은 이해하실 거예요. 그게 그렇게 편안하게 이완되지만은 않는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이완할 때는 아기 자세를 취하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자궁에 들어간 것처럼 그렇게 편안하게 숨을 마시고 내쉬는 그 자세가 나오는데요. 여기에서는 180페이지, 아사나 프라나야마에서는 180페이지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동작들을 쭉 하시면 되는데요. 6시 반에 다른 수업도 들어가셔야 되죠. 다음 주에는 원래 수업 시간 5시부터 해서 1시간 반을 그대로 할 텐데요. 말씀드렸던 그 내용 있죠. 불교 심리학 사전과 아사나 프라나야마 무드라 반다 이 책 있죠. 요거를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한번 다시 정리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워낙 정리가 잘 된 분들은 함께 좀 공유해 볼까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방법들을 함께 좀 정리해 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에 제가 자료를 올려놓을 테니까요. 유튜브에 올라간 자료를 보면서 동작도 하시고요. 유튜브에는 한 1시간 반 정도가 돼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2시간 반에 수업과 함께 과제까지 하니까 사실은 3주 수업을 한꺼번에 하는 건데요. 저랑 같이 하셨던 분들은 알겠지만 뭔가 좀 막 도와드리고 싶은데 이게 원격 강의니까 직접 보고 못하니까 직접적인 도움을 못 드려서 너무 안타깝거든요. 그래서 막 유튜브에도 자료를 올리고요. 좀 아쉽지만 지금처럼 원격 강의도 하고요. 그리고 그 과제는 과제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개념을 잘 정리해서 이렇게 얘기하는데 소통이 돼야 되는 거기 때문에 말씀드렸던 그 네 가지 개념이 있었죠. 이거를 제가 다시 공지사항에 올려드릴게요. 갑자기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도 43명이나 들어오셔서 함께 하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는 5시니까 제가 4시 반부터 미리 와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그러면 질문이 있으시면 이메일이나 문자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